그 위의 양은 우리 몸의 뼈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 저염식을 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저염식 하는 사람들, 아니면 무염식은 뭐 거의 요즘 안 하니까 저염식, 소금을 적게 먹는 사람들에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 네, 보시면 저염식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적 특징은요, 몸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소금 적게 먹는 사람들 보면 건강하지 않아요. 진짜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물론 나트륨, 염화나트륨 많이 먹는 사람도 건강하지 않아요. 그래도 소금이 염화나트륨이라도 적은 것보다는 차라리 충분하게 낫다. 첫 번째. 하지만 우리가 충분할 때는 반드시 미네랄이 있는 것은 100% 이거는 훨씬 나은 게 아니고 필수입니다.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저염식을 하잖아요. 저염식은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는 거예요. 저염식은 줄이는 건데, 근데 솔직히 이 나트륨을 줄이게 되면 결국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미네랄 양도 줄게 되고, 실제로 나트륨만 부족해도 문제가 되긴 해요. 우리가 이제 다른 미네랄이 들어왔을 때 나트륨 효과가 더 상승할 수 있지만, 나트륨만 줄여줘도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러 가지 혈압의 변화라든지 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처음에는요, 오히려 나트륨 줄이면 혈압이 떨어져요. 처음엔 나트륨 줄이면 몸이 가벼워진다든지 뭐 긍정적 어떤 반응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내가 소금을 적게 먹었더니 몸이 좋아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혈압은 정상. 그러니까 나트륨을 적게 먹으면 혈압이 떨어질 것이라고 착각한 사람들이 나트륨을 적게 먹어도 혈압약 계속 먹어요. 근데 반대로 나트륨을 많이 먹어도 고기나 설탕을 끊게 되면 혈압약을 끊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염식을 할 때 일어나는 일 중에 첫 번째는 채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 저염식을 합니다. 그렇죠? 육식하는 사람들은 저염식을 잘 하진 않아요. 그리고 육식 자체가 염분이 있어요. 육식 자체가. 저염식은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찾는 요법인데요. 대부분 과일과 생채소를 많이 섭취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트륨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칼륨이 많아지게 되면서 고칼륨 질병들이 나타나요. 그리고 나트륨과 칼륨 균형이 깨질 위험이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채를 많이 먹거나 과일을 많이 먹는데 나트륨을 적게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 균형이 깨지는 거예요. 보통 저염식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야채나 과일을 많이 먹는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 속에는 무기질, 그러니까 유기 미네랄, 우리가 보통 채소에 있는 미네랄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채소에 있는 나트륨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토마토나 이런 것들. 그래야 우리 몸이 그것을 흡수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소금이나 물에 있는 것들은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소금이나 물에 있는 것들을 먹게 되면 그것이 우리 몸속에 독을 만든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저염식을 주장한 거예요. 그리고 그 저염식 대신해서 야채를 먹습니다. 근데 문제는 야채에 뭐가 많이 들어있었다? 칼륨이 많이 들어있었다. 그래서 이제 나트륨과 칼륨 균형이 깨질 위험이 크다. 두 번째는요, 혈액이 부족해져요.
혈액이 부족해지면서 기력이 저하되거나 혈액순환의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혈액순환이 안 된 이유 가장 큰 게 뭐예요? 운동 부족일 수 있지만 소금 부족이에요. 혈액 부족이에요. 혈액량이 부족해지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아무리 운동해도 잘 안 돼요. 그냥 빈 모다 돌아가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문제는 소금이 무엇의 원료였다? 혈액의 원료였다. 그래서 혈액이 부족해져요. 혈액이 부족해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면 바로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체온이 떨어진다. 그래서 우리는 체온을 올리려면 반드시 소금을 잘 섭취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힘을 쓰는 사람들에게 저염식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운동을 많이 한 사람들, 힘쓰는 사람들이 저염식을 하면 못 버팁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운동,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은 일반 대부분 거의 보면 짜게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충분히 간을 넣어서 먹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소금 필요해요. 우리 몸이 소금을 필요로 합니다. 이때 소금이 부족하면 전해질의 문제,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 자, 저염식을 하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긴다? 세 번째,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인체 균형이 깨지면 세균, 바이러스 그리고 암의 공격을 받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암 환자가 소금을 끊었을 때 뼈로 전이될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왜냐하면 소금의 미네랄 있죠. 미네랄을 어디서 가져와요? 뼈에서 가져오게 돼요. 우리의 피의 항상성을 위해서 뭔가를 중화시킬 때는 꼭 뼈에서 가져와요. 여러분, 고기를 먹으면 인 성분이 높아지지 않아요. 칼슘이 있지만, 그럼 만약에 우리가 그냥 고기에 칼슘만 빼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냥 만약에요. 하지만 고기를 먹으면 칼슘만 있는 게 아니고 인이 있어요. 근데 칼슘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고기에. 멸치에 엄청 많이. 그러니까 멸치는 칼슘이에요, 거의. 그리고 우유도 칼슘이에요. 근데 문제는 칼슘보다 더 많은 뭐가 있다? 인이 있다. 칼슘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보다 그 양보다 더 많은 인이 있기 때문에 그 남은 그 인이 중화가 되려면 또 다른 칼슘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미 우유나 멸치에 있는 칼슘은 자기 동급의 양만 처리할 수 있어요. 그 위의 양은 우리 몸의 뼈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유나 멸치를 먹을수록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칼슘이 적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인이 많아서 그렇다 라고 보실 때, 자, 여기 보면 이러한 그 영양의 불균형을 만들어요. 그래서 저염식을 하게 되면 암의 공격을 받아요. 그 뼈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기를 먹었을 때 똑같은 현상이에요. 저염식을 하게 되면. 그리고 영양소 중에 미네랄의 부족 현상이 육체와 정신의 균형을 통해서 질병이 생기고 면역력은 생각보다 많이 저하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감기나 각종 질환들, 그리고 면역 질환들, 알러지, 피부염, 당뇨, 고지혈증 이런 다양한 질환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탈수 증상이 생긴다. 제가 이 소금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오늘 현상은 그냥 큰 부분만 말씀드린 거예요. 적게는 뭐 눈이 아프다, 눈이 약해진다, 간이 약해진다 뭐 이런 거는 다 하나도 안 썼어요. 그런 건 유튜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저염식을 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 몸의 생리학 기능에서 큰 것들 몇 가지 이렇게 가져온 거니까 어떤 분은 생각할 수 있어. 소금 부족하면 뭐 이렇게 저릴 수도 있는데 어떤 증상들 말씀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증상이 아니라 이런 그 몸의 생리학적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탈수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탈수. 자, 질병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탈수입니다. 탈수. 만성 탈수가 정말 무서워요. 왜일까요? 우리 몸은 무엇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탈수 증상이 생기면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몸이 무엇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수분으로요. 우리 몸이 지금 다 수분으로 관리될 수 있어요. 수분. 그리고 수분이 부족해지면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더운 여름만이 아니라도 식생활로 인해서 탈수 증상이 생겨요. 보통 여름에 탈수 증상은 갈증을 만들어내요. 그죠? 그리고 어지럼증이나 쓰러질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느껴지지 않는 탈수 현상이 계속해서 생길 수 있습니다. 수분 부족에서 생기는 탈수가 땀을 흘리고 염분 섭취가 부족할 때도 생기고요. 보통 이제 여러분들 일을 많이 하시거나 막 할 때 소금은 안 먹어도 생기지만 소금은 먹는데도 많은 양의 땀을 흘리고 뭐 그렇게 생길 수도 있고요. 물을 너무 많이 먹어도 탈수가 또 생길 수 있어요. 흡수가 안 되니까. 소금이 잡아줄 수 있는 양보다 물량이 너무 많아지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일은 물 한 마리 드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18리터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배가 벙벙해집니다. 아, 이런 거 느끼실 거예요. 여름에 땀 흘리고 갈증 났을 때 물만 왕창 먹으면 어떻게 되지? 배가 이만하면 통통통 하면 배에 물소리가 나죠. 진짜 배 이렇게 움직이면 꼬르꼬르 소리 나죠. 이렇게 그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근데 안 빠져요. 네, 안 빠집니다. 그렇다고 얘네들이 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안에 있는 건 아니에요. 다 나갈 것들. 아, 이게 되게 웃긴 게 우리 몸 안에 들어왔지만 얘네들은 흡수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따로 놀고 있는 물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무조건 우리 몸에서는 18리터를 마셨지만 그 중에 한 1리터 정도밖에 흡수를 못 시켜요. 나머지 빠져나가요. 근데 이게 왜 무섭냐면 습관적으로 그냥 물만 많이 마시는 분들 있죠. 그럼 나중에는 우리 몸은 탈수 현상을 심하게 겪어요. 소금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 몸의 염도를 보면 0.9% 염도를 먹어야 돼요. 근데 소변에서는 1.2% 염도가 나타나줘야 돼요. 소변 측정에서는. 자, 그럼 여기 보시면 탈수를 측정하는 방법은 혈중의 나트륨 수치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병원 가서 혈액 속의 나트륨 수치를 보면 다 나옵니다. 그럼 혈중 나트륨 수치가 높다면 실제로 탈수가 되었다는 뜻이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혈액을 검사했는데 혈액에 왜 나트륨 수치가 왜 이렇게 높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라고요? 우리 몸은 탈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알 수 있어요. 탈수를 하게 되면 혈액량이 낮아지는데 이는 혈액의 나트륨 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요. 혈액 안에 나트륨 농도가 증가했다는 말은 우리 몸에서 이미 탈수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뜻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불안정 상태가 돼버리고 있어요. 우리 몸은 굉장히 빠르게 산화됩니다.
아까 우리 산화된 혈액 보셨죠? 소금 먹으면 해결될 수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해결돼요. 그리고 물과 소금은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바늘과 실과 똑같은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마시면 소금도 먹어야 돼요. 근데 매 순간마다 물과 소금 같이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음식에 소금이 있으니까. 그죠? 아무튼 근데 우리가 보통 하루에 3g의 소금은 우리가 추가로 먹는 거고, 밥 먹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금을 드신다면 소금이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풀에도 소금이 있고요. 토마토에도 소금이 있고, 실제로 그 이온 작용하잖아요. 마이너스 이온 작용 통해서 전구가 들어올 정도의 기타 나트륨과 미네랄이 식품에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드시는 토마토도 나트륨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소금이 아니라도 들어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그것으로만은 부족하다. 또 물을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소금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